팔 번 출구.
오케이, 이거 합시다.
벌레.
<laughs> 벌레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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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꼬이 벌레.
언니 나 하기 싫어.
아니, 해야 돼.
소리 좀만 줄이자. 어.
빵아, 올려라. <laughs> 이딴게 오프닝?
어? 이상한 소리가 났어. 아니 때리는 것도 안 줘?
왜 때려?
한 한 시간 걸릴 것 같은데?
그니까.
잠깐만.
안녕하세요.
저 있어. 뭐 있어 벽에.
하이파이브만 하고 오자.
저게 뭐야?
있잖아.
그림 아니야, 그림?
걔 한 번만 때려주자.
야! 야! 안 돼, 안 돼, 안 돼! 안 돼, 안 돼, 안 돼! 나 소리 지르면 안 돼. 어? 에?
아니, 근데 원래 뒤로 돌아가면 이 번 있어야 되는데?
그니까.
어씨, 어씨, 어씨! 어깨가 너무 넓지 않아?
뭐였지? 뭔 소리지?
뭔가 쭝얼거리는 소리 나지 않아? 그렇디, 그렇디, 그렇디. 나 잘하고 있어. 아저씨가 이상해. 쳐다보잖아, 쳐다보잖아. 아니, 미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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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만.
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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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, 또.
너무 건들거려.
<laughs> 건들고.
그런 것 같아.
오늘따라 기분이 좋으신 게 아닐까?
어?
그런가? 공포 아니라며.
공포 아니야. 그냥 지하철 걷는 게임이잖아.
어?
문 열리기만 해. 살려주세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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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려주세요. 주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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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주님. 제발. 오케이. 오케이, good. Smooth 했어.
어?
맞아, 이게? 너무 쉬운데? 왜 이렇게 누런 거 같지?
어?
어? 뭔가 이상한데?
생긴 게 이상하긴 해.
아저씨한테 왜 그래?
왜 자꾸 걸음 소리가 들리는 거야? 이거 원래 소리 들려? 아, 내 발소리구나.
니 발소리야.
<laughs> 아저씨가 너무 별로야. 와, 미친 거 같아. 미... 와! 아! 문틈 사이로 어떤 여자가 날 쳐다봐요. 미친, 이게 맞아? 아저씨가 너무 말랐어. 약간 쳐다보는 거 같지? 쳐다보는 거 맞아, 내가 봤을 때. 아니네.
아닌데?
왜 이렇게 뛰는 소리가 나지?
너가 뛰었잖아.
바보짓 하지 마.
그래? 뭐 없는데? 뭐가 이상한 거야 대체?
야, 그림이 원래 저렇게 컸냐? 저기 포스터, 포스터.
와, 미치겠다.
어,
아우, 영 번 출구야. 나 그만하고 싶어. <laughs> 오! 오케이, 오케이, 됐어. 스무스 했어.
뭔 소리지?
나 오늘 약간 오랑우탄 된 거 같아. 오!
아!
똑같다.
어! 어, 어, 씨, 깜짝아. 아, 자꾸 딸깍거려. 개짜증나게. 씨, 죽여버려. 아, 아, 에, 에, 아. 잠만, 머리카락이 저렇게 많았어, 원래? 에, 에, 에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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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저씨가 나왔어.
왜 왜 왜 왜 왜 왜 왜 왜 왜?
왜 저렇게 생긴 거야? 포스터가 커졌지? 문이 작아졌거나 포스터가 작아졌거나 둘 중 하나야. 그렇지. 이거거든, 이거, 어!
오.
어, 쉣.
왜 왜 왜 왜 왜 왜?
그림자가 있어, 그림자가.
바보짓 하지 마.
과연?
어! 와, 나 잘한다.
너무 잘하는데?
오.
나 개 잘한다. 병원은 이제 수아 언니가 하는 걸로 하자.
너 어디 잘못했어.
이도원보다 더한데?
너 아까 그 약 먹으랬지, 내가.
<laughs> 넌 그 컨셉으로 가자.
Can't see.